칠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교단의 총회는 총회장님 이하 여러 임원들이 총회를 정말 어, 파괴하는 그런 일을 저질렀습니다. 그리고 그분들은 우리 목사님, 장로님들 총대를 붙잡는데도 불구하고 도망치듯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. 개혁돼야 될 것은 바로 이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책임을 지지 않는 사람은 지도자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? 이런 면에 남아 계시는 우리 목사님들, 장로님들이 우리 교단과 우리 대한민국의 희망으로 다시 불이 타오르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. 교회를 교회답게, 성도를 성도답게 만든 일에 앞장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.
자, 저 어떻게 이후에 하실 것인지 좀.
비상대책위원회가 소집이 되고 거기에 조직이 이루어졌습니다. 거기에서 각 교회가 유익하고 우리 총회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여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모든 결정을 할 것이고 과정을 적법하게 밟을 것입니다.